신용카드를 넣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.
콩나물 좀 드릴까요? 뭐 선호하신 따로 콩나물만 그냥 뜨거운 물에다가 건졌다가 같이 이거랑 같이 싸 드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.
아. 깊은 또 위로가 되는 것 같네요. 쫄깃쫄깃한데? 음, 소주 한잔 하시죠. 제철 음식은 아니지만 제 정서적으로는 제철 음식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날씨가 쌀쌀해지는 간절기 때 매콤한 안주에다가 시원한 소주 한잔 딱 들이키면은 뭐 그게 저한테는 판피린이고 뭐 콘택 육백이 되겠습니다. 음주 조장 방송은 아니고요. 자, 한잔 하시죠. 이야, 좋다.
음. 자, 한잔 하시죠. 자기 타이밍대로 드시고 싶은 대로 드시죠. 또 요즘엔 또 이렇게 막 짠하고, 야, 잔 채워! 마셔! 막 이런 문화에 대해서 좀 이제 회의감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잖아요, 더러. 하, 근데 이제 그게 뭐, 뭐 세대 간의 차이란 것은 늘상 있어 왔던 것 같아요. 요즘을 뭐 엠지 세대라고 그러고, 지금 저보다 한 열대 살 많은 분들은 뭐 엑스세대였고, 무슨 세대, 무슨 세대, 고대 뭐 이집트 문화 뭐 이런 데 뭐 벽화에 써놓은 거를 해석해 봤더니 요즘 것들은 꼰대가 또 제가 잘 알거든요. 제가 또 그 대학 다닐 때 또 굉장한 꼰대였습니다. 자랑은 아니죠. 꼰대. 이 꼰대라는 것도 근데 참 이게 되게 애매하죠. 또 너무 데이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정보나 지식을 주지 않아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참 이렇게 균형을 잡는 게, 하, 저도 참 균형을, 이 바라보는 시각의 균형을 잡으려고 참 노력을 하는데 그게, 그게 뭐 어렵죠. 그게 참 균형을 못 잡으니까 맨날 이렇게 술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균형을 잡아서 술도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, 딱 술은 육십 퍼센트 취했을 때가 좋죠. 균형에서 조금 더 이제 세포가 말랑말랑해진 그, 그 어떤 쾌감이 있잖아요. 그러려고 먹는 건데 항상 지나치게 먹죠. 갑자기 이 얘기 왜 나왔냐? 어, 꼰대 조심합시다. 꼰대. 너, 너, 너 조심하자. 근데 지금 제가 옛날에는 꼰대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금도 꼰대죠. 왜냐면 그 형태만, 어떤 그 모양새만 바뀌어, 바뀌었을 뿐이지, 이렇게 보면 제가 또 계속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. 뭐 어떤 막 이렇게 뱉는 말이 더 많은 사람이 이로울 수 있다면은 좋은 교류고, 그렇지 않은 것들은 꼰대죠. 근데 저는 좀 꼰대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. 막 뽐내기 좋아하고 막 뭐 좀 있어 보이고 싶어하고 그런 기질이 저한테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내가 인식하고 있으니까 저는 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. 어, 되게 꼰대같이 생겼네. 또 뭐 한잔 하시죠. 자, 제 영상을 보시는 제 또래 분들 어떻게 생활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. 더 나아가서는 이제, 이제 저 같은 사람, 지금도 그냥 혼자 계신 분, 지금도 저처럼 뭐 어떤 뚜렷한 어떤 자리를 잡고 계시지 못한 분들 또 어떤지 궁금해요. 좀 힘내서 좀 잘 했으면 좋겠는데 또 그게 쉽지 않죠. 저는 잘 살고 있는데, 그리고 가끔 댓글 보면은 이제 조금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아니면은 저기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분들, 젊은 분인 것 같아요. 고등학생이었던 것 같은데, 뭐 영상, 제 영상의 댓글로 어, 제 미래를 보는 것 같네요. 제가 지금 이러저러한 사정이라고 막 이렇게 쓰셨는데, 그 사정이라는 것을 읽어보니까 어, 좀 안타깝더라고요. 뭐 저도 지, 그때 제가 스물두 살? 한 살 이랬는데, 그때 제가 지금 저를, 저 같은 사람 영상을 보면은 나는 반드시 꿈을 이뤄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는 어떤 하나의 좋은 예시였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제가 뭐 항상 얘기하듯이, 아, 막상 이렇게 되고 막상 지금 저는 아, 뭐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 걸 넘어서 아주 좋아요. 이게 뭐 자기 최면, 자기 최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저 지금 되게 좋은데요. 왜? 그렇다고 뭐 제가 더 뭐 나아지고 싶지 않냐 뭐 이런 건 아니죠. 뭐 더 나아지면 좋고, 이래도 좋고 저래도 더 나아져도 좋고. 예전에는 참 자기 연민에 많이 빠져 있었죠. 아, 이거 소주 다 먹었네? 좀 또 담소를 나누려면 또 술이 필요, 필요하잖아요. 한 병을 더 꺼내 오겠습니다. 아, 좀 맥주 좀 남았나? 어, 맥주 먼저 한잔하고. 예전에 참 저도 자기 연민에 많이 빠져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기 연민에 빠져 있으면 아, 이 세계를 온전히 볼 수 없는 것 같아요. 제 스스로가 성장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 친구 집 가서 친구 집 냉장고를 여-, 열어보면은 거기 막 냉동식품이랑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은 음식들이 막 빼곡히 쌓여있는 모습을 보면은 제 마음속엔 또 삐지가 깔리고 막 자기연민, 아, 우리 집 뭐 나는 빚이 어릴 때부터 빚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이십 대 돼가지고 애들이 막 자가용 사서 막 운전하면은 보면은 저는 아직도 한 번도 차 운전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거 애들이 막 운전하는 거 보고 막 차 좋은 거 타고 다니는 거 보면은 또 자기 연민 막 또. 그리고 저기 인천공항에서 면세점에서 이제 아르바이트 할 때 막 공항은 또 막 저 통창으로 돼 있고 거기 밖에 비행기 떠다니고 여기 이제 면세점 들어오는 출국하는 사람들은 항상 제가 봤을 때 항상 막 무슨 축제를 앞둔 사람들 같고 보면서 하, 나한테는 절대 허락되지 않은 저 광활하고 드높은 막 세계, 저 사람들이 누리는 저 축제는 무엇인가 그래서 막 또 연민에 빠지고 막 그러다가 이제 또 거기서 벗어나니까 아주 그런 무한한 축제가 아주 그런 향연이 어디에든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 뭐 여기 아무도 나를 간섭하지 않는 아주 자유로 충만한 이 원룸도 있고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도 있고, 어? 이거 뭐 닭발도 있고, 어? 또 이, 이것도 있고. 그 친구한테 이런 예, 이야기를 또 하기는 좀 그렇죠. 뭐 따뜻한 뭐 어떤 공감의 말이 제일 와닿는 어떤 그런 것일 것 같아요. 참 그 힘냈으면 좋겠어요. 그 댓글 내용이 아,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저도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길을 가고 굳이 겪지 않아도 될 보다 좀 더 마이너로 내려간 어떤 삶을 살았었는데 그게 저만 그랬을까요? 고통받지 않는 인간은 없다고 생각해요. 그 고통의 경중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뭐 한 달에 적게 벌 때는 뭐 한 이백만 원, 많이 벌 때는 삼백만 원 이렇게 버는데, 제가 뭐 때문에 돈을 출금해서 들고 가다가 길에서 잃어버리면 하, 하늘이 무너져 내리겠죠. 그래서 지나가다 놀이터 앞에서 어떤 꼬마애가 그 삼촌한테 받은 만 원짜리를 잃어버려서 대성통곡을 하고 있다고 쳤을 때 누가 더 고통스러운 걸까요? 자, 자 남은, 어, 이천이십삼 년 두 달간도, 어, 또 파이팅입니다. 안주 잘 드시고요. 뭐 살 빼는 거 살 빼는 거고, 술 드실 때는 그래도 안주 잘 챙겨 드셔야 된대요.
다음에 조금 닭발 같은 거 저기 시장에 사와가지고 시장에서 만 원, 만 원이면 이만큼 주거든요. 요즘은 좀 귀찮아서 요리를 좀 안 하게 돼가지고 <laughs> 실컷 해 먹어봐야겠다. 이게 아, 좋다. 카메라 핸드폰 배터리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좀 거의 막잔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제 어쨌든 뭐 또 막 꿈을 향해 달려가려면 또 월세가 필요하니까 또 밥값도 필요하니까 내일 또 일을 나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, 어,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도, 어, 파이팅 해보죠. 자, 우리 긍정적으로, 어, 좋게 생각하면서 또 내일 하루도 달려봅시다.